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에이치 뉴스 유보영입니다. 최근 경기도 농업인들 중 이천시 사에이치 연합회가 가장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 농업계의 새로운 변화를 만들고 있는 청년 사에이치 농부들을 화면으로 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이천시 사에이치연합회 삼십일 대 회장 이정남입니다. 저희 이천시 사에이치연합회는 농업의 구조와 농촌 생활을 개선하여 농업, 환경, 생명의 가치를 창출하여 지역과 나라에 기여하는 청년 농업인 단체입니다. 이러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부족하지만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기업이 아닌 농업을 선택한 청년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부는 대학에서 농업과 관련된 전공을 선택하거나 국내의 농업기술을 습득하고 농업 창업을 시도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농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김채연 기자가 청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경기도 이천 도자기 마을에 위치한 사무실에서 지역 내 청년 농부들이 모여 농촌에 대하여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소 같은 경우는 이제 이론적으로 밤에서 새벽에 많이 난다고 하는데 저도 이제 그 시간에 주의 깊게 보고 있었는데 하필 이제 새벽에 나와야 될 시간이 지났는데 안 나오다 보니까 걱정이 되는 마음에 선배님께 전화를 걸었었죠. 근데 이제 늦은 시간에 꼭 굳이 오셔가지고 도움을 받았던 경험이 농촌에서는 귀하지 않나.
어...
그래서 이런 게 좀 커뮤니티라든지 작목별로 커뮤니티가 형성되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멘토가 필요로 하는 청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것을 시에서 좀 보조나 제도화 시켜줌으로써 청년들이 농촌에서 더욱 빠르게 자리 잡고 이게 또 멘토로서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시면 어떨까.
어...
청년 농업인들이 꾸준히 늘어감에 따라 청년 농업인들에 대한 지원 정책이 더욱더 확대되면 좋겠다는 의견이 잇따랐습니다. 사에이치 뉴스 김채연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천시 사에이치가 드론회사 디엘원과 엠오유를 통하여 지역 내 청년 농업인들이 전문성 있는 농산업에 일자리 창출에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현장에 있는 김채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의 한 야구장에서 드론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청년 농업인이 지역 내 청년들과 함께 전문성 있는 일자리 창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농번기 때만 봐도 드론 방제팀을 타 지역에서 섭외하고 있는데 섭외도 어렵고 비용도 부르는 게 값이더라고요. 외부의 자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그럴 때마다 너무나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안 그래도 농업인의 고령화와 부족한 노동력을 해결할 시점인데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천 사에이치 드론 방제팀을 육성하여 농업 전문 인력 창출을 하고 지역 내 전문팀을 통한 농약 살포, 방제 작업, 조사료 파종 같은 노동자원을 충분히 충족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지역의 농촌은 우리가 지킨다. 청년 농업인들의 새로운 슬로건입니다. 사에이치 연합회에서는 청년 농부들을 드론 방제 전문 인력으로 성장시켜 농업의 전문성 있는 일자리 창출과 지역 농민의 편리함을 극대화하여 모두가 상생하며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방금 전 들어온 속보입니다. 이천시 사에이치연합회와 이천 소상공인협회가 엠오유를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현장에 있는 김병민 기자 보도합니다.
이천 사에이치 연합회는 소상공인협회와의 엠오유를 통해 지역 농가에서 직접 재배한 작물을 직거래를 통해 유통함으로써 소상공인은 불필요한 유통자금을 줄이고 지역 농가는 고정거래처를 확보함으로써 고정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 지역 농가와 소상공인이 서로 상생하며 살 수 있는 사회를 구축하고자 합니다.